제가 왜 쳤냐면 목포가 나와서 목포가 나오더라고.
맞아요.
그래서 아, 정 있다. 이건 근데 자, 안다 했으니까 저 중국이 연습 제대로 배웠고 해야 돼.
무조건.
그럼 오늘, 오늘 퇴근 못해 오늘.
저번에 불렀어요, 춘궁이.
뒤졌어. 척세야. 낙엽이 한잎이 떨어지는 가을밤에 외롭고 쓸쓸한 밤이 내 가슴에 들려오네요. 무심코 걸어서 찾아온 서울역 마지막 기적 소리가 내 가슴을 울리네. 호남선을 갈까요? 경부선을 탈까요? 저 열차에 내가 찾는 내 인생아 목포에 다시 오신대. 자, 가봅시다. 낙엽이 나, 낙, 낙자가 네 박이잖아요. 쭉 밀다가 뒤에서 바이브레이션 가야 돼. 그래야 나 처음부터 바이브레이션 가면 노래가 완전히 식상하겠죠. 나, 자, 나 이렇게 가야 돼. 낙엽이 이렇게 낙엽이 한빛두에 깊게 깊은데 바이브레이션. 자, 나, 나 깊게 낙엽이. 자, 밀면서 마지막에 흔들어줘야 돼. 낙엽이 시작. 한, 자, 호흡을 갖고 호흡을 들어 마시고 한입 두 입 시작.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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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호흡 봐, 호흡. 딱 잡고 살짝 뱉으면서 한입 두 입 시작. 엄청난 힘을 갖고 들어야 돼. 떨어, 떨어지는 가을, 떨어지는 가을, 가가 이렇게 가 이렇게 꾸며서 와야 돼. 이게 이제 그 용어로는 포르타멘토라고 그래. 이렇게 으 이렇게 하고 와야 돼. 으 시작. 시작. 저 귀신 소리를 내야 돼. 시작. <laughs> 무서워져. 떨어지는 가을, 가을 밤에, 가을 밤에, 밤에는 딱 잡아줘야 돼. 자, 자연, 자연적으로 으 하고 내려면서 밤에는 잡아줘야 돼. 가을 밤에 시작.
가을 밤에, 가을 밤에
시작. 시작.
낙엽이 한입 두입 떨어지는 가을 밤에.
자, 그리고 이제 그 여러분들 반이 이제 여기는 이제 이화여대하고 서울대는 이제 반이 바뀌었잖아요. 이름이. 여기는 뭐였어요? 숭구리당당 숭당당 반이요. 자, 새로 오신 분. 저 수아씨 어디 있어요? 어, 수아씨. 수아씨. 어, 수아를 잘, 잘, 수아를, 수아를 잘하시겠어요? 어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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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숭구리당당 숭당당. 여기는 뭐예요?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반이야. 정숙이 누나. 여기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반 반장은 최문, 최문정. 여기 반장. 여기 반장은 이, 이정순 고모. 여기 숭구리당당 숭당당 반장은 이정순 우리 고모. 자, 자, 숭구리당당 숭당당 시작. 시작. 뭐았다, 숭구리당당 숭당당이네. 자, 닭다리 잡고, 자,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 시작.
낙엽이 한입 두입 떨어지는 가을 밤에.
아따, 아따, 닭다리 잡고 삐약, 자, 닭다리 잡고 잘 불렀어라. 자, 가봅시다. 같이.
한입 떨어지는 가을밤에
아, 시끄러. 낙엽이 한잎도 떨어지는 가을밤에 외롭고 쓸쓸한 밤이. 진짜 그야말로 외롭고 쓸쓸해야 돼. 이 감정이 나와야 돼. 그런 이 감정을 살려면 호흡을 잘 갖고 와야 돼. 멈춰야 돼. 외로워, 외로움, 웁자를 꺾어서 흔들어줘야 돼. 외로움, 우, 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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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이렇게 돼. 세 개, 우, 우, 우. 외로움, 우, 세 개 있잖아. 외로움고 시작.
외롭고
웃고, 웃고 시작.
외롭고
쓸쓸한 쓸쓸한 밤이, 쓸쓸한 밤이, 쓸쓸한 밤이. 시작.
쓸쓸한 밤이,
쓸쓸한 밤이. 시작.
쓸쓸한 밤이,
외롭고 쓸쓸한 밤이. 시작.
외롭고 쓸쓸한 밤이, 쓸쓸한
쓸쓸한 쓸쓸한 쓸쓸한 밤이. 시작.
쓸쓸한 밤이,
쓸쓸한 밤이
쓸쓸한 밤이
내 가슴에 밀려오네. 내 가슴에 밀려 밀려 내 가슴에 밀려 밀려 내 가슴에 밀려 밀려. 이 예, 선생님이 이거를 기교를 마, 맛있게 만들었어. 밀려. 그러면 두 개밖에 아니잖아. 맛이 없잖아. 내 가슴에 밀려오네요. 이렇게 하면 맛이 없잖아. 이제 한 번 더 쳐주고. 내 가슴에 밀려 밀려오네요. 내 가슴에 밀려 밀려 내 가슴에 밀려오네요. 시작.
내 가슴에 밀려오네요.
크, 잘한다. 시작.
외롭고 쓸쓸한 밤이 내 가슴에 밀려오네요.
옆에 사람한테 물어봐. 너 제대로 했냐? 시작. 똑바로 해라. 시작. 똑바로 하자. 시작. 자, 간다. 거기까지. 거기까지. 낙엽이
떨어지는 가을밤에
외롭고 쓸쓸한 밤이 내 가슴에 밀려오네요. 자, 선생님 받고 여러분이
낙엽이 반딧불이 떨어지는 가을밤에 외롭고 쓸쓸한 밤이
여기 웁자 외로 외로 웁자를 우 우, 외로 외로 외롭고 오를 가만히 놔야 돼. 외롭고 갑자기 나오면 안 된다고. 외롭고 쓸쓸 쓸쓸한 밤이 내 가슴을 내 가슴에 밀려 외로워 외로워 두두두. 저 웁자를 여기서 안 울어. 두두두. 외로워 외롭고 외롭고 쓸쓸한 밤이 내 가슴에 밀려오네요. 시작.
외롭고
외롭고 시작.
외롭고
자, 이 웁자를 많이 흔들어야 돼. 많이 흔들어야 돼. 외로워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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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 이 모가지를 한 거야. 이 목구멍을 한 게 아니야. 외롭고 아니야. 여기로 외로움 외롭고 쓸쓸한 밤이 시작.
외롭고 쓸쓸한 쓸쓸한
쓸쓸한 위에서 하나씩 쓸쓸한 시작.
쓸쓸한 쓸쓸한 쓸쓸한
쓸쓸한 쓸쓸한 쓸쓸한 밤이
쓸쓸한 밤이 쓸쓸한 밤이
쓸쓸한 밤이 내 가슴에 밀려오네요.
내 가슴에 밀려
자, 옥자를, 옥자를 충분히 흔들어줘야 돼. 무심코 걸어서 찾아온 목포역. 무심, 무심을 붙여야 돼. 무심, 무심코, 무심코 걸어서, 무심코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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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심코, 무심코, 무심코 걸어서, 무심코 걸어서, 무심코 걸어서 찾아온 목포, 목포, 목포. 아, 서울이구나. 서울이구나, 나는. 무심코, 무심코 걸어, 거, 무심코 걸어서 찾아온 서울, 서울. 울자를 흔들어줘야 돼. 서울, 서울, 서울. 수아씨 배고파 너무 흔들리면 안 돼. 지금 뭐 머리 아파. 배고파 너무 흔들리지 들리지. 무심, 무심코 걸어서 찾아온 서울역, 울역, 울역. 시작.
무심코 걸어서 찾아온 서울역
서울역 마지막 기적 소리가
마지막 기적 소리가
내 가슴을 울, 우후훌, 우후훌 이렇게 떨어져야 돼. 우후훌 시작.
후후훌 후후훌.
시작. 아, 남자들은 그러면 안 되겠다.
어디 봐. 움직여본다. 안 돼. 자. 찾아온 무심코 차 무심 무심코 걸어서 찾아온 서울 서울역 여섯 개 천구백하고 저이 까진 것들 아니 이, 이, 이 속세들 다 말을 다 알아먹어버렸어. 아, 남자들은 너무 흔들지 마시면 안 되겠더라. 그 추가 추가 있어갖고 안 돼. 시작.
무심코 걸어서 찾아온 서울역.
마지막 내가 하말이야. 마지막 기적 소리가 내 가슴을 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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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틀어줘야 돼. 우후훌 시작.
후훌.
시작.
마지, 마지막 기적 소리가 내 가슴을 울리네.
시작. 호남 호남 호남. 남자는 흔들어줘. 여기 제일 어려워. 호남 시작.
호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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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호남 남. 남자 흔들고 오자. 남.
남
호남 호남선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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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를 흔들고 와야 돼. 호, 완전히 어렵죠. 호남선을 탈까요? 시작.
호남선을 탈까요?
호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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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남선을 남자 끌어줘야 돼. 호남 호남 호남선 호남선 시작. 호남선을 탈까요?
호남선을 탈까요?
오 호남 호남선을 탈까요? 시작.
호남선을 탈까요?
경부선을 경부선을 탈 경부선을 탈까 경부선을 탈까요? 자, 탈자는 휙 꺾어줘요. 세게 꺾어야 돼. 그리고 까는 까는 어떻게 해야 돼? 부드럽게 꺾어야 돼. 경부선을 탈까요? 자, 탈자 선생님이 세게 꺾고 까자는 부드럽게 꺾었죠. 부, 부드럽게 가죠. 부드러운 바이브레이션 가잖아. 경부선을 탈까요? 까요. 까는 부드럽게. 중학교 이 학년 때 까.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일주일 동안. 아들이 다 기억할까? 호남, 호남, 호남선을 탈까요? 경부선을 탈까요? 시작.
호남선을 선을 탈까요? 경부선을 탈까요?
저열 저 저 그냥 저열 이제 저 저 저열 저열 저열차에 시작.
저 열차에 저, 저, 저,
저 시작. 저 저 열차에
저 열차에
내가 찾는
내가 찾는
저 열차에 내가 찾는
저 열차에 내가 찾는
내 님이 있을까?
내 님이 있을까?
내 님이 있을까?
내 님이 있을까?
이 자를 꺾어야지. 내 님이 있을, 내 님이 이, 이, 있을. 자, 이 흔들어주고 쓸은, 쓸은 흔들어, 저기, 저, 꺾고. 이, 이, 있을까?
내 님이 있을까?
시작. 있을까?
있을까?
저 열차에 내가 찾는 내 님이 있을까?
저 열차에 내가 찾는 내 님이 있을까?
자, 여기가 또 난이도야. 목자를 여기서 흔들고 가야 돼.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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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시작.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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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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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열차에 내가 찾는 내 님이 있을까? 목포행. 시작.
저 열차에
야! 시작.
저 열차에 내가 찾는 내 님이 있을까? 목포행.
열, 열, 열자를, 열자를 꺾고 들어가야지. 열 시, 열 시 시작.
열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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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시,
열 시, 빨리, 열 시, 빨리 하면 열 시, 열 시, 느리게 하면 열 시, 열 시, 빨리 하면 열 시, 오십 분.
오십 분.
저 열차에 내가 찾는 내가 한번 뛰어해 내 님이 있을까? 목포행.
열 시 오십 분 시작.
저 열차에 내가 찾는 내 님이 있을까? 목포행 열 시 오십 분.
가자. 가자.